앞서 북한의 파도타기, 즉 서핑 관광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북한에 직접 들어가서 주민들의 생생한 인터뷰를 촬영한 documentary가 공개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연출자인 조현준 감독은 현재 계명대학교 교수로서 캐나다 국적을 갖고 있어서 상대적으로 수월하게 북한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요. 스튜디오에 조현준 감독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먼저 영화 삐라 어떤 내용입니까?
삐라는 그 대북전단 삐라에 대한 북한 주민들의 생각을 중점적으로 다룬 documentary입니다.
네, 영화 촬영을 공개적으로 할 수는 없었을 텐데 어떤 방식으로 촬영하셨어요?
몰래카메라로 찍었습니다. 예.
그렇군요. 영화 내용인데 저희가 그 준비한 소식 좀 보고 얘기를 좀 나누시죠.
예.
다 꺼냈습니까?
예, 돈이.
돈 꺼내보십시오. 여기 뭐 있습니까?
조현준인가? 예. 아, 조선족이구나.
조선족이구만. 저게 그러니까 진짜 실제로 영화 내용 중에 한 장면이라고 봐도 되겠죠?
예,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좀 떨리거나 무섭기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뭐 만약에 제가 몰래카메라 촬영한 거 아마 걸렸으면 좀 거기 그 실은 그 당시가 또 그 재미교포 한 분이 그 억류돼 있는 상황이었고 또 시기가 좋지 않았어요.
예. 네.
지금 공지 나갔으니까.
또 미사일도 쏜 상태였고 그래서
예.
뜻을 바꾸고 위법적인 방법을 택한 거예요.
좀 좋지 않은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수도 있었겠죠. 예, 예.
그렇군요. 자, 직접 만나본 북한 주민들 중에 뭐 이분 정말 기억에 남는다 이런 분이 있을까요?
그 전직 교사 하시던 분이 계세요.
예.
그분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 뭐 제가 좀 정치적인 어떤 질문들을 해도 잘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더라고요.
예.
저는 솔직히 조금 이런 질문 해도 되나라는 생각을 많이 갖고 있었는데 그래도 뭐 답변을 좀 잘 해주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렇군요. 영화 내용인데 역시 또 한번 좀 보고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100%가 이제 남선 사람들이 아마 중간급 생활 수준만큼은 가까운 앞날에 이제 될 겁니다.
그럼 북한 주민이 대한민국이 잘 살고 있다는 걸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뭐 한국이 다 잘 살고 있는 건 다 알고 있어요. 뭐 삼성에 대해서 알고 있고 뭐 학비는 얼마냐, 대학교 들어가는데 들어간 돈이 얼마냐 얘기해주면 와 정말 잘 사나 보다 이런 얘기들 많이 했었습니다.
예. 예.
예.
그렇군요. 남한에서 온 거를 북한 주민이 알았나요? 몰랐나요? 감독님께서 이제 남한에서 온 거를.
남한에서 온 거를 그분들은 몰랐죠. 뭐 언론인이나 영화인이나 갈 수 없고요.
예.
그리고 한국에서 살고 있는 외국인도 북한에 가지 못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캐나다에 대학생으로 좀 약간 위장을 해서 비자를 받았기 때문에 저는 끝까지 남한에서 왔다는 소리를 하지 않았죠.
예. 교수님 이렇게 보니까 학생이라고 그래도 북한 주민들이 좀 믿을 정도로 굉장히 동안이신 것 같은데, 자, 북한 주민들은 우리가 이렇게 보내고 있는 삐라에 대한 생각을 어떻게 갖고 있던가요?
예. 삐라가 이제 북한 땅에 떨어지면 그분들이 이제 그거를 보고 줍게 되는 그 장면이 목격이 된다.
예.
당국에. 그러면 무슨 강행군을 해야 된다라든지 어떤 육체적인 어떤 그런 벌을 받을 수 있다라는 말을 제가 들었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자, 또 내용을 준비를 했으니까 좀 들어보시죠.
삐라 살포 자체는 우리에 대한 적대행위로 간주하고 인도적이면 차라리 적십자사를 통해서 공식적인 성격 비주에 삐라에다 딱 살포해줘야 돼.
아, 우리가 보내는 삐라를 적대 행위로 간주를 하고 있군요. 많은 주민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겠죠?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자, 지금까지 documentary 영화 삐라 조현준 감독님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자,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